은혜가 없는지 있는지 내가 어떻게 오늘 확인할 수 있냐면, 내 안에서 쓴소리, 또 내 안에서 불평과 원망, 내 안에서 좌절, 낙심의 이야기들, 또 분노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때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 은혜로 사는 사람은 자기의 모든 삶의 자리가 우선이 은혜이기 때문에 은혜로 바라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모든 자리가 넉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은혜로 충만한 사람은 모든 자리를 늘 넉넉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보다 더 집중하는 삶이 있으면, 내가 더 은혜보다 더 집중하는 것에 시선을 가게 되면요, 내가 더 집중했던 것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에 여러분, 그 은혜의 자리는 온데간데 없고 우리의 삶의 감정적이고 또 우리의 성격적인 모습이 그대로 반영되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시선의 정도가 이제 바뀌는 거죠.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이 믿음은요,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로 된 것이죠. 여전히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쉬지 않고 있고 여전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믿음으로, 그 은혜로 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믿음의 자리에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의 은혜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향하게 돼 있을까요? 사람들을 향하게 돼 있습니다. 어제까지 이제 중고등부 수련회를 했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제가 좀 젊은 나이에 한 15년 만에 이제 중고등부 설교를 하고 중고등부 아이들과 이제 수련회를 한 것 같은데, 15년 전에 목회자로 있을 때까지는 아이들이 어떤 잘못을 하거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했을 때는 물론 바로 잡아줘야겠다는, 가르쳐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더 많죠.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고 또는 제 아이와 같은 아이 연령대다 보니까 제 자녀와 같잖아요. 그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겠죠. 좀 더 여유 있게, 좀 실수를 해도 웃으면서, 그리고 좀 무언가를 해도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얘를 여기서 자 이렇게 네 인생을 위해서 아무리 얘기해봐야 여러분 그거는요 그 사람에게 아무 도움 되지 않아요. 그 아이에게. 오히려 저 목사님은 나를 싫어해. 저 집사님은, 저 장로님, 저 권사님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감정만 건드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넉넉하게 바라봐주면 뭘 해도 그래, 너의 인생을 내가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바꾸는 거고, 내가 하는 역할은 무엇이에요? 이 사람이 교회 나왔을 때 따뜻함의 자리, 이 사람이 신앙생활 안에 있어서 도움의 자리, 그 아이들을 바라볼 때 여유가 있는 거예요. 뭘 해도 여유가 있고, 예전 같았으면 시간을 1분만 어기면 니네 인생을 위해서 얘기하는 거야.
시간 약속 철저하게 지켜. 그게 맞는 얘기지만 당장 그 누가 얘기해도 지켜지지 않는 그 말을 듣는 아이들에겐 아, 저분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연약함, 우리의 은혜는요, 연약함에 있는 자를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고 부족함에 있는 자들의 상황과 형편을 살펴볼 수 있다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오늘 그 은혜를 입은 사람과 그 은혜를 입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27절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워낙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가 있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얼마 전 주일 설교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로마에 붙어서 자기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세금을 걷는 사람들, 나라가 온전하지 않을 때 가장 부패하기 쉬운 자리가 이 세금을 걷는 자리죠. 로마에도 줘야 되고 유대 정치인에게도 줘야 되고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줘야 되고 자기 몫도 챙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4배 이상을 세금을 걷게 되었습니다. 세금을 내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사람을 보내서 집을 뒤집어 엎던 아이들을 데리고 오던 하겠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세리는 창녀와 같은 수준의 취급을 대하였던 직업입니다. 레위가 그 세관에 앉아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피해 다니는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나를 바라보시고 오셔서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마 레위가 바라고 있던 삶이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즈음인데 예수님이 오셔서 자신을 따르라 하자 그 말씀의 권위와 또 내 안에 열망이 함께 녹아내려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28절에 보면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랐다라고 얘기해요. 모든 것을 버렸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그들은 다시 예수님을 섬기다가도 다시 떠나서 배를 탈 때가 많아요. 그 배는 언제든지 자기 소유니까. 근데 레위는 이 직장을 그만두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위는 과감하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죠. 변화가 필요해요. 이전에 세상에 붙들고 있던 것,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요, 내가 이전에 바라보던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은혜로 살겠다는 결단은요, 이전까지는 세상에 얽매였던 것들, 여전히 어제도 재정적인 압박과 건강의 압박과 관계의 위험과 또 사람과의 그 사이 속에서 불편하고 힘든 일들이, 왜요? 세상의 것들로 집중하고 세상의 것들을 판단하니까 어려웠던 것들이지만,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과감하게 그 자리를 끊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예수를 만나러 나온 것 같잖아요. 예수님 만나 어제까지의 고민과 걱정과 염려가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함께 끊어지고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 더 나아갑니다. 29절이죠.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다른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다른 나와 같은 세리를 또 다른 사람을 함께 데리고 와서 잔치를 여는 거죠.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사람과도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은요, 사람도 섬깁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죠. 그런데 여기에 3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비방합니다. 왜 비방합니까? 어떻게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요. 결국 그들은 세리는 죄인이다라고 정죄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직업으로 그 사람이 죄인을 취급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에 조심해야 될 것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어떤 사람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 또 어떤 직업을 바라보면서 아, 저분. 여러분, 사람으로 바라보면 안 돼요. 심지어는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동성애는 죄 맞아요. 그런데 동성애자들까지도 같이 막 사람 취급을 하지 않고 저리 꺼지세요, 가세요. 여러분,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죠. 그들은 죄에 물들어진 연약하고 불쌍한 사람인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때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우리 안에 여러분, 동성애는 죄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과감하게 선포해야 돼요. 그리고 돌아올 수 있게 기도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자꾸 그렇다고. 여러분, 만약에 여기 제가 예전에 살던 교회 옆에가 막 다 그 술집이 쭉 일렬로 막 창문에 막 그 청소년 출입 금지입니다. 9시부터는. 교회 옆에 한 골목 하나가 다 그런 여자들이 막 다 나와 있고 막 창문에 나와 있는 그런 골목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목사님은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청소년 시기인데도 낮에 그분 이제 뭐 장사 준비하려고 하다 보면 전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가서 그분들에게 뭐 선물을 주면서 반갑게 하면서 교회 나오시라고, 교회 나오시라고. 그리고 가끔 제가 청년 때 새벽 기도 때 누가 봐도 그런 곳에서 일하신 것 같은 여자분들이 들어와서 예배에 오시더라고요. 막 화장이 막 진하고 옷이 막 알록달록하고 그러면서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사실 좀 그때는 좀 당황하고 좀 어렵긴 한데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 우리가 놓치는 게 뭐냐면, 누가 죄인입니까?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인, 진짜 죄인은 누구일까? 여러분, 우리 삶이 이미 죄된 삶에서 은혜로 옮겨졌어요. 근데 그 자리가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의 생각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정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레위에게도 나라가 망하고 제대로 된 스승이 없고 제대로 된 선생이 없고 제대로 된 환경이 없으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온전히 서기가 어렵습니다. 청년들을 봐도 성도들을 봐도 여러분, 왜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악을 쓰고 그렇게 왜 이상한 일들을 벌이고 왜 그렇게 정상적이지 않은 행동을 할까요? 정상적이지 않은 환경과 상황을 겪어내며 살아왔기 때문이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기도하시는 분들이면 어떤 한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 너머의 아픔과 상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애가 막 어떤 청년이 나와서 그냥 칼부림을 한대요. 저 몹쓸 놈, 저런 애들은 그냥 바로 사형시켜야 돼. 여러분, 근데 그 환경 이면을 들어보면 전부 다 결손가정이던가 어렸을 때 폭행당했던가 아니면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던가, 그 아이가 완전히 자라면서 건강한 가정에서 자라지 못하니까, 물론 다 건강한 가정에서 자랐다고 다 괜찮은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환경이라는 걸 무시 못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도 환경을 무시 못하잖아요. 내가 조금만 더 여유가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여유가 있지만 내가 조급하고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으면 어렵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 제자들을 향해서 얘기합니다. 33절이죠. 31절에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 정확하게 목적을 얘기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죄인을 부르러 회개시키게 하러 온 거예요. 그럼 우리 성도가 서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인들을 바라보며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회개의 자리에 올 수 있도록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 여러분 그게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요, 삼자를 통해 이야기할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때로는 자기 자신이 직접 그 일을 당하면 당황하고 화가 나고 분이 나고 때때로는 억울하고 안타깝다 보니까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예수님이 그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33절 보세요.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들의 제자들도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이제는 금식 문제 가지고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금식은요, 왜 하는 겁니까? 금식은 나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 이 문제의 해결은 예수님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이 문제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할 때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하나의 고백은 내가 참 죄인입니다. 내가 세상을 붙들었습니다. 내가 세상을 붙든 걸 내려놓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의 고백이 금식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느덧 이 잘못되면 이 금식이 신앙의 행위가 돼서 자랑거리가 되고 말죠. 금식고들을 몇 번 했냐? 여러분, 이거 다 조심해야 될 말입니다. 성경은요, 예수님은요, 네가 금식하는 것을 모르게 하라고 해요. 그때 오히려 머리에 기름칠을 칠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네가 금식하고 있는지를 못 알아보게. 왜? 하나님만 아시면 된다는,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는 거 빼고 사람들에게 아, 내가 금식 기도하잖아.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는 이미 그 금식의 기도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만 거예요. 하나님만 아셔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유대인들이 이걸 가지고 자랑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이해하십니까? 34절 35절에 혼인집에 신랑이 있는데 왜 울고 있느냐 이거예요. 예수가 지금 여기 있는데 그 예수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수련회를 하면서도 얘기했어요. 수련회 찬양팀이 왔는데 이제 외부에서 찬양팀을 둘째 날 불렀습니다. 너무 찬양을 잘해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가기 전에 보니까 찬양이 너무 어려워. 저도 처음 보는 찬양들이 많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찬양을 잘 준비해서 갔어요, 저도. 그랬더니 저는 뭐 한 20, 30분 설교한, 20, 30분 찬양한 줄 알았는데 한 1시간 찬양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심지어는 집사님들 중에 오셨다가 저한테 인사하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너무 찬양을 앞에서 눈을 감고 찬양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저희 아내한테 아, 목사님 너무 찬양을 열심히 해서 인사 못하고 가셨다. 제가 저 인사 가시는 것도 제가 챙기지 못했어요. 왜요? 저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찬양이 아니죠. 우리 교회 뭐 성도들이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전 찬양만 하면 되잖아요. 뭐 여기서 뭐 음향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거기는 뭐 음향 전문가도 와서 다 하니까 그냥 저는 찬양만 하면 되잖아요. 한 시간 찬양을 하는데 저한테는 20, 30분 찬양하는 것처럼 자리에 서서 한 시간을 계속 찬양을 하는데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여러분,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 제가 미리 그 전에 막 찬양도 좀 미리 듣고 오라고 보내주고 찬양 가서 또 아이들한테 넣어주고 선생님한테 이거 듣고 와야 된다, 어렵다, 찬양이 처음 불러본다. 그렇게 찬양을 준비해 오신 분들은 찬양을 하죠. 그런데 그 찬양과 기쁨의 자리에서 전혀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때의 말씀이 성전 미문 앞에 앉은 거지의 이야기였거든요. 성전 예배당에 오지만 그 앞에 서서 세상의 사람들의 손을 벌리며 살아가는 연약한 거지와 같은 삶. 그런데 결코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삶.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매번 새벽 예배는 나와오는데 주일 예배는 드리는데 정말 그 안에 들어가 예배하고 찬양의 감격을 누리지 못하고 매번 성전 앞에 있다 오는 사람처럼 매번 그 자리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세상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또 은과 금을 구했구나. 넌 또 은 달라고 하고 금을 달라고 하는구나. 그러나 나는 내게 있는 건 네게 줄게. 그게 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이 얘기는 뭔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야 너에게 진짜 행복이 있는 거야. 은과 금은 오늘을 살아가는 일밖에 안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내일을 살게 하고 미래를 살게 하고 영원을 살게 하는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면서 만약에 자꾸 우리 신앙적 행위를 자랑하는 거라면 성전 미문 앞에 있는 거지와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 은혜와 감격, 왔으면 예배의 감격을 누려야 되고 왔으면 찬양의 감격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서 헌 옷에 붙이지 않지. 그리고 헌 포도주를 새 가죽 부대에 담지 않고 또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지. 여러분, 왜 그래요? 여러분, 새 옷을 헌 옷에 붙이면 일단 보기도 안 좋고 또 이 새 옷은 수축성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헌 옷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맞지도 않고 또 이 오래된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으면 이 새 포도주가 발효하면서 오래된 가죽이 딱딱해져 있는데 그게 터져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마치 지금 너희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야, 묵은 포도주 한번 맛보더니 난 이것만 먹을 거야. 아, 새 거 안 먹어, 새 거 안 먹어. 뭐요? 익숙한 것만 먹겠다. 나 익숙하니까 이게. 익숙하니까 나는 저건 필요 없어. 여러분, 지금 새 포도주에 그 맛있는 새 포도주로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는 기회들을 자기 스스로가 내려놓는 건 뭐 때문에 그래요? 내 습관, 내 관습. 여러분의 생각을 자꾸 깨셔요. 우리는 그래서 저는 이 찬양을 좋아합니다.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이 찬양 있잖아요. 다른 변화가 있고 새로움을 경험하기 위해선 이전에 묵었던 것을 깨야 돼요.
믿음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원래 안 돼요. 전 지금 상황이 안 돼요. 아, 저는 그런 상황들이 안 돼요. 아, 누가 모르나요? 그런 상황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살아가면서 믿음의 생활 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누가 참 믿음의 맛을 봅니까? 제가 목회자들 지난번에 한번 목회 모임을 갔어요. 그런데요, 거기서 그러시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저를 보면서 젊은 목사들이 요즘에 너무 개념 또 뭐 도덕 이런 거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자꾸 성도들을 배려해 주지 마라. 전 정말 많이 배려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성도들을 배려해 주지 마세요, 목사님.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여러분 새벽에 좀 듣기에 좀 거북하시겠지만 열심히 하는 성도가 있으면, 열심히 하는 성도가 있으면 이런 표현을 하시더래요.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셨대요. 그 성도에게 빨대를 꽂아야 된대요. 여러분 되게 좀 불편하시죠? 빨대를 꽂아? 어쩌라는 거야? 빨대를 꽂아요? 늘 깜짝 놀랐어요. 성도에게 빨대를 꽂아. 열심히 있고 섬기려는 마음인 성도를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게끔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이 채워주는 게 아니잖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채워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빨대를 꽂는다는 표현을 했죠. 빨대를 꽂으면 그 빈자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목사가 이런 확신이 없고 이런 확신도 없으면서 성도들을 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만큼 목사는 기도해야 되고 그 열심히 하는 성도가 또 열심히 하는 성도에게 강권하면서 그 믿음에 서면서 받는 은혜들을 온 교회가 함께 누리도록 하는 것이 그게 목사가 해야 될 자리 중에 하나이다. 전 충격이었어요, 굉장히. 아, 빨대를 꽂아라. 이 표현이 저에게는 굉장히 무섭지만 굉장히 또, 아, 또 그렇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요, 무엇입니까? 이전의 것들을 자꾸 깨야 돼요. 아, 그렇죠. 어렵죠. 피곤하시죠. 상황이 안 되죠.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상황편을 고려해서 믿음의 자리를 하나씩 내려놓을 때마다 은혜 받을 일이 없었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중고등 수련회 가면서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 아이들, 그 10대 아이들은 어떻게 또 얘네들 수준에 맞춰서 또 설교를 하고 또 얘네들은 어떻게 뛰놀고 얘네는 잠도 안 자요. 와, 둘째 날 내려놨더니 새벽 5시 정도 돼야 이제 애들이 막 자기 작가인데 와, 제가 누워있는데 누워있는 게 아닌 거죠. 밖에 소리가 막 나고 뛰어나. 예전 같았으면 막 아우 저것들 다 재울 텐데. 여러분, 그래서 때로는 그 겁이 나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래도 결단하고 믿음으로 내가 던질 때 은혜가 있었지. 내 형편 생각하고 내 건강 생각하고 내 재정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다 생각하고 나면 여러분 그때 은혜가 있었던가요? 없죠.
깨야 됩니다. 믿음으로 깨야 되고 은혜로 다 부셔야 돼요. 다시 은혜로 세워야 돼요. 그럼 하나님은 새롭고 놀라운 새 포도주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자꾸 이 은혜 안에 있어야 되죠? 그런데 왜 자꾸 죄인으로 향해 나아가는 자리, 이 은혜를 놓치면요, 자꾸 판단, 공로, 내 행한 것에 대한 집중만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 익숙한 것들이 여러분 자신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전부가 되지 않도록 새 포도주 되시는 주님의 피로 사신 새 생명들, 오늘 하루를 다시 예수 안으로 들어가 예수님과 함께 맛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람의 시선으로 가면 예수님을 놓칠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며, 하나님, 사람의 눈은 자기 중심의 생각으로 가서 결국 아버지 이방인을 향한다고 하면 분노하고 마는 이 유대인들처럼 예수님 앞에 계셔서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아보지 못하는 하나님 우리가 아닌가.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며 참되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저 우리 모든 성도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은혜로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담아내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